오늘 우리가 온 곳은 거제 구경 중에 한 곳이에요. 여기 여차 홍포 해안. 여기 진짜 이렇게 바다 따라서 여기 비포장 도로가 진짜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우리 행복이도 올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진짜 멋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쭉 이쪽으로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 올라가면 또 전망대 있고. 그래서 뭐 여기서 취사, 야영 뭐 이런 거는 안 돼도 주차하고 구경하고 이러기엔 딱 좋아요. 그냥 가기가 아까워.
어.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여차 쪽에서 올라와서 홍포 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
아, 와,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면 돼. 다 이렇게 포장을 했으면 좋은데 아직 비포장 도로가 있어. 일 점 이 킬로미터네, 홍포 전망대까지는. 여긴 여차 전망대.
아.
저게 대매물도예요. 저 뒤에 소매물도. 저기 보이는 섬.
어,
내가 한번 당겨볼게. 저게 대매물도야. 뒤에 소매물도 보이나?
어, 그래, 보이지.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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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그래.
그지, 그지?
어, 여기 대, 그래, 그래.
저 하얀 등대 저 가운데.
거기 소매물다.
그래, 그래. 저기 소매물도.
어,
이야, 야, 울트라 값 한다. 우와.
<laughs> 울타리.
아, 울트라 값 한다, 여보.
어, 어. 야, 근데 전에,
그지? 아우, 야, 여기서 매몰도를 다 보다니.
어, 근데,
멋지다.
그지?
어, 와, 여기
어, 요, 요번 나 저 소매물도가 신기하다.
그래, 맞아, 맞아.
우와, 지금 이게 오 점 사 배거든? 십 배로 한번 해볼까?
응.
우와!
이야.
야, 야, 육지에서 <laughs> 소매물도를 봅니다.
이야.
아니, 아침에 없던 요트가, 그치, 많이 생겼어.
어. 여보.
한 스무 척은 되는 것 같아.
와.
와, 멋있어. 더 크게 해볼까?
어.
한 스무 척은 될 것 같은데? 그지? 어, 뭐야?
이 길이 진짜 멋지다, 이거 길 자체가.
응. 응. 여기는 차가 많이 안 와.
어.
응. 여기가 거제 제일 남쪽 끝이잖아.
어.
차로 올 수 있는 남쪽 끝. 그리고 여기 비포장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올 수 있어. 비포장도 아주 나쁘진 않아, 그지?
어, 어떤.
어, 어. 이 정도면 훌륭해.
야, 밑에 이거, 밑에도 이거.
이 전망대가 생긴 지가 그렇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
아, 따야.
나 처음에 왔을 땐 이거 없었어.
아, 따. 와, 이 뭐, 이리 좋은 데가 있노?
어, 그지?
여보, 여기 완전 바위 최고네.
<laughs>
와.
저게 대병대도 소병대도 하는데, 어, 어, 요번에 요트가 많이 흩어졌다, 이제.
어. 어.
잘 보이지?
야, 이거 좋다, 이거.
진짜 멋있지?
야, 대한민국 이리 멋진 데가 있다.
<laughs> 와, 오늘 오기 잘했잖아, 여보.
어, 제일 멋있다, 야.
야, 저 매몰도랑 봐봐, 다.
어, 여보, 여기가 진짜 대한민국이,
여기서 보니까 저기 뒤에 소매몰도 저 등대가 위에 조금만 보인다, 하얗게.
어, 그래, 맞아. 어, 어. 야.
여기 낚시하는 사람들 낚싯배들 엄청 나와, 여기에.
저저 낚시 안 해, 저봐.
저건 거북이 같이 생겼다, 저 섬은.
저기 봐, 저기.
너무 좋아요.
대한민국 최고의 view야.
거제도 놀러 오세요.
음.
<laughs> 그러니까 거기는 나무에 가렸잖아. 여기는 아무것도 안 가려. 올라가 보면 여기가 더 멋있다고 생각할 거야, 자기도. 여기 봄에 오잖아, 여보. 이월 달에 오면 벌써 진달래 펴. 이월 달에 오면. 자, 여보 어때?
그지? 멋있지? 아, 여기 사람 계시는, 안녕하세요. 아, 어때요, 어때요, 여보? 병대도들 있고, 매몰도 있고. 자, 이런 풍경.
어. 어, 와.
아, 너무 멋져, 너무 멋져.
아, 그래, 맞다. 이, 이, 하도 언제, 언제 오래돼가지고.
그지? 내가 좋아하는 바위 한 곳이야, 여기가.
어. 어, 그래, 맞다. 어, 몇 년 전에 와, 맞다. 아, 여기 오본 게 생각이 나네.
응. 나 거제도 처음 왔을 때 여기 와보고 완전 뿅 갔잖아.
어, 어, 그리고,
여보, 저, 저, 저 요트들 이제 다 흩어졌다, 완전히. 아, 재밌겠다. 좋겠다. 여보, 나 요트 없어.
음.
나 여보, 나 요트 없다고.
자격증 맞다.
<laughs> 자격증만 따?
어.
<laughs> 우리 신랑이 또 사줄 건가 봐?
음.
아이고, 좋아라. <laughs> 말이라도 thank you예요. 응. 한동안 산, 산행을 안 해가지고,
저, 저, 저.
어, 저 뒤에 산 보이죠? 저기 우리나라 백 대 명산 거제에 있는 망산이에요. 오늘은 여기 홍포에선 저기 올라가는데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서 저기까지 올라가 볼 거예요. 여보, 망산까지 일 킬로미터밖에 안 돼. 여기 올라가는 길은 후박나무, 저기 비진도 거기 가면은 후박나무 원래 원조? 원조라 그러나? 거기 원래 군락지 같은 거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올라가면서 이 대부분의 나무들이 다 후박나무예요. 후박나무하고 동백하고 섞여 있어요. 그런 길을 이렇게 계곡 따라서 그늘이에요. 풀 없어요. 우리 신랑 반바지 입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일 킬로미터 올라가면 백 대 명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어, 오르막이니까 그거 생각하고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르막이. 다 왔어, 정상. 야, 야.
이야, 홍포에서 일 킬로미터 오는데.
어.
<laughs> 와,
오르막이 장난 아니네. 으아. 여보.
삼백구십칠 미터.
아, 비가, 비가 완전히 막.
내가, 내가 view 한번 보여줄게요. 보세요. 자, 준비하시고 도세요.
이야. 아,
<laughs>
아, 좋다.
멋지지.
멋지네.
저기가 병대도 소병대도 대병하는 데도 하는 것이고, 여기가 아까 그 요트 출발하는 데였고, 저 뒤에 있는 섬들이 어 이제 소매물 또 떨어져 있어 보인다.
음, 음, 음.
그지?
이제 보이네.
어.
아,
야, 우리가 올라온 데가
view가 장난 아니네.
요 밑에 마을. 우리 행복이 저기 보인다.
어, 아,
와, 여보, 거기 올라가면 그쪽이 다 보인다.
어, 이거 바로 소매물도 아니고.
와.
아까 멋진데.
아.
야,
천하일격이다.
연화도 비진도. 아, 요 앞에 게 비진도다, 여보. 저 앞에 거. 앞에 거 비진도, 저 뒤에 거 연화도. 야, 이런 풍경 진짜, 여보.
응.
아, 여기가 다포. 요, 요 맨 앞에 긴 거 있잖아요. 여기 장사도예요, 요거. 오랜만에 올라왔어요. <laughs> 한 몇 년 됐지? 한 이, 삼 년은 된 것 같아요. 아, 산행 자주 안 했더니 일 킬로미터 올라오는데도 <laughs> 조금 힘들었고요. 아무튼 간에 그래도 멋있는 구경, 멋있는 구경, 다 보이는 구경. 와, 잘 했습니다. 지난번에 와가지고 저기 땅굴을 못 들어가 봤잖아. 오늘은 들어가 보려고. 가봅시다. 오늘 바다 날 잔잔하다, 그지? 음. 이쪽으로 돌면 돼요, 여보. 돌아요, 돌아요. 아마 저기쯤인 것 같아. 차량은 못 가고 걸어서 한 오백 미터를 가야 되네. 음. 카페도 있고 길이 예쁘네, 그지?
응.
저쪽에 있어, 땅굴. 저긴가 보다. 그지? 아, 그래도 사람들 많이 온다 봐라. 오, 여기 물 저기도 해수욕해도 되겠는데, 그지?
사람들도 좀 있네.
어. 어, 요, 요리 들어가서 저쪽으로 나오는 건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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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으로 갈 수 있어.
아, 시원하다.
오, 진짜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응. 아, 멋있어요. 둘, 셋, 됐어요.